살려고 마지막까지 안간힘을 다했을 너를 인양된 모습에서 뼈저리게 보았단다. 너무 슬퍼서 오열도 하고 몸부림도 쳐보고 참 기막힌 이 현실이 꿈이었으면 한단다. 서해를 운행하는 수십 척의 배 중에서 유독 세월호만 국정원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. 세월호에서 건져낸 노트북에서 국정원 지적사항 100가지가 넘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 배는 국정원의 배이다. 국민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왜 꼼꼼하게 점검 안 하십니까? 당신 같은 사람들이 지금도 그렇게 일을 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, 이게.
저는 지금 여기서 잘못되면 깨끗한 국정원이나 조직적으로 진짜.
경고합니다. 오늘 이 자리가 끝나면 청와대로 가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러 가겠습니다. 그리고 경찰의 허위조사 결과가 발표되기 전에 어떻게 댓글 증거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는지 분명히 묻겠습니다.